자, 그 다음 지면으로부터 40m 높이에서 20m/s로 위로 똑바로 던진 물체의 t가 t초의 높이 이렇게 돼 있지? 자, 최고 지점에 도달했을 때의 지면으로부터의 높이 뭐야? 위치지? 위치잖아. 그지? 위치를 구하라고 할 때는 시각 t를 어디서 구한다고? 속도에서 구한다고. 근데 물체가 최고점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온다는 건 여기지. 응, 여기잖아. 그럼 무슨 말이야? 물체가 최고 지점에 도달했다는 건 속도가 제로라는 얘기야. 근데 지금 조심해야 되는 건 계속 속도가 제로인 것만 나오잖아. 근데 보통은 속도가 제로일 때 상황이 제일 좋아. 근데 얘는 운동 방향을 바꾼 거기도 해. 올라갔다가 내려왔으니까 속도가 제로가 됐다는 건 운동 방향을 바꾼 거기도 해. 됐죠? 그래서 h를 한번 미분합시다. 그러면 20-10t. 얘가 제로는 t가 2일 때네. 그래서 요거를 여기 h에다가 대입하면 돼. 지금 보면 상황만 알면 문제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. 그지? 그래서 요거 답은 60이 되는 거고 대입만 하면 되니까 t가 2라는 걸 잘 찾으면 돼. 자, 다시 정리하면 위치를 구할 때의 물어보는 게 위치야. 그럼 뭐라고? 속도의 상황을 보고 그때의 시각 t를 구해서 위치에다 대입하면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위치를 구할 땐 속도에서 t를 구하고 속도를 구할 땐 위치에서 t를 구하는 거야. 됐지? 상황을 잘 봐야 돼. 그러니까 바닥에 떨어진 거 뭐 이런 거 나올 거야. 바닥에 떨어지는 순간의 속도. 그건 뭐야? 위치가 제로일 때 t를 구해서 속도에다 대입하면 돼. 되겠죠?